은혜 받으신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일 장 일 절로 십팔 절 한번 따라하십니다. 예수 이름은 하나님의 이름이다. 한 번 더, 예수 이름은 하나님의 이름이다. 자, 이 두 시간 동안 할 겁니다. 예수 이름은 하나님의 이름. 예수 이름에 대해서요. 예수 이름 첫 번째 시간입니다. 우리가 예수 이름, 그러면 성경에서는, 구약 성경에는 하나님의 백성에게 야훼 혹은 여호와 이렇게 현역을 하고, 신약 성경에는 예수 이렇게 예수 혹은 예수스 이렇게 해서 표현을 합니다. 어, 여기에는 여호와 야훼라고 하는 이 이름은 포로 칠십 년 포로 시대 때 포로 시대 때 이름을 잊어버려요. 이 글자는 있어요. 근데 이 글자에 대한 정확한 phonetic, 말을 잊어버려요. 포로 시대 때 가서 칠십 년 때 가서 무슨 바벨론 포로 때 가서 뭐 했냐면, 우리가 거룩하신 그 하나님을 어떻게 입으로 내느냐. 이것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잘못 불렀기 때문에 우리가 저주받았다. 그래서 네 글, 하나 둘 셋 네 개잖아요. 그 네 글자로 부르자. 이 단어만 성경에서 이 단어만 나오면 네 글자로 부르자. 아, 이거 네 글자도 아니야. 이건 일곱 글자로 부르자. 열두 글자로 부르자. 뭐 칠십이 글자로 부르자. 이러다가 아니야, 이것도 아니야. 이 글자만 나오면 묵음으로 하자. 묵음이 뭐냐? 음, 이렇게 있는 거예요. 저 글자만 나오면 전부 다 랍비들이나 뭐 이런 시나고그에 있는 사람들이 전부 다 어떻게 있냐면 음, 이렇게 읽어버렸어요. 그래서 잊어버렸어요. 이 이름을. 정확하게, 정확한 이 이름을 잊어버렸어요. 근데 하나님의 이름은 카르베션 야훼. 그래서 하나, 여, 여호와 야훼의 이름을 불러라. 아브라함이 하나님 여호와 이름을 불렀더니 여호와 이름을 불렀더니 계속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게 돼 있는 거예요. 한번 따라하면 하나님의 이름은 부르라고 주셨다. 여러분, 부르라고 주신 이름이 성경책에 두라고 둔, 노트에 적어 두라고 둔 이름이 아니에요. 부르라고 준 이름이지. 어떤 상황, 어떤 모습, 그러나 모욕하지 마세요. 이 이름을, 하나님의 이름은 하나, 자, 보면 하나님의 이름은 뭐냐면, 하나님의 이름은 하나님의 명이에요.
이게 이렇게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의 명예가 그만큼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들, 하나님의 이 명예를 더럽힌 자는 용서치 않습니다. 죄 없다 하지 않은 십계명 중에서 하나님의 이름을 모, 망령되이 일컫는 자, 모욕하는 자라는 뜻이거든요. 죄 없다 하지 않는다. 이 뭐냐면 죄를 반드시 묻겠다는 거예요. 이건요. 이 이름은 하나님의 명예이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의 명예. 하나님의 자존심이에요. 하나님, 어떤 면에서 하나님이 자기 이름을 최고로 존중해요. 근데 그 이름을 왜냐면 우리들에게 주셔서 부르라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높인 거예요. 천사들에게 준 이름이 아니거든요. 천사들에게는 그 이름을 준 적이 없어요. 그 이름을 부르라고 준 적이 없어요. 그 이름, 천사들 앞에는 그 이름을 대적하면 즉시 멸망이에요. 그러나 우리들에게는 그 이름을 줘서 그 이름을 부르도록 해서 그 자존심을 준 거고 명예를 준 거예요. 하나님의 명예. 근데도 우리가 그 이름을 잊어버리고 잘 안 부르는 그런 경향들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예수, 예수께서 이 땅에 오셨는데 자기 백성이 오셨다고 요한복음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에 말할 말씀을 합니다. 자기 백성이 왔는데 영접지 않는다고요. 왜, 왜 그랬을 것 같으세요? 못 알아봤으니까, 예수가 메시아인지를 못 알아봤으니까 영접지 않는 거예요. 영접하는 자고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 했는데도 영접지 못하는 이유가 뭐냐면 못 알아봤거든요. 예수가 메시아인지 못 알아봤거든요. 예수가 구세주인지 못 알아봤거든요. 그때 당시 사람들이 얼마나 복받은 사람이에요? 예수를 만지기도 했잖아요. 예수와 대화도 했잖아요. 그죠? 우리는 예수 육체는 우리는 본 적 없어요. 육체를 본 적 있어요? 오직 그 이름으로 우리는 섬기고 그 이름으로 예배하고 그 이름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그 이름 앞에 부종하고 그 이름으로 구원받고 그 이름으로 죄 용서받는 이름, 예수 이름을 주셨다고요. 예수 육체는 부재시대. 예수가 육체가 없잖아요. 지금 이 땅에. 어디 있어요 예수님의 육체가? 하나님 보좌 우편에 계시지. 다만 그 이름을 우리들에게 주셨다. 그 이름을 부르는 자에게, 그 이름을 믿고 의지하는 자에게, 그 이름으로 힘입어 죄를 회개하는 자에게, 그 이름을 힘입어 저, 죄를 저주하고 사망을 저주하고 안 되는 그런 귀신들을 저주해버리고 질병들을 저주해버리고 막힌 것들을 저주해버릴 때에 그 이름으로 이적과 표적이 있어서 능력과 거룩함이 드러난 걸 보게 됩니다. 누가복음 십구 장에 삭개오라는 사람이었습니다. 여러분, 삭개오는 키가 적어서 뽕나무 사건만 생각을 하죠. 그죠? 근데 이걸 생각하세요. 예수님 영접하는 것이 얼마나 삭개오에게는 능력인지 전 재산을 투자하고서 예수님을 영접해요. 자기의 전 재산보다 더 귀한 게 예수님을 영접하는 거예요.
내가 뭐라 그랬냐면 내가 토색한 거 있으면 배나갔고, 쉽게 말하면 토색한 거 배나갑니다 소리가 뭐냐면 내가 이 시간 이후로 율법을 지키겠어, 계명을 지키겠습니다 이 뜻이에요. 가난한 자에게 내가 내주고 전 재산 다 내놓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뭐라면 이도 아브라함의 후손이다 이러거든요. 예수님을 모시는 것 자체가 삭개오에게는 얼마나 큰 영광이었는지, 자기가 여태까지 토색질하고 도둑놈, 아주 저주받은 놈, 아주 죄인 중에 괴수라고 칭을 받았던 삭개오가 예수님을 맞아들이는 그것을 자기 전재산을 포기하기서라도 예수님을 받아들이는, 다만 예수님의 그 집에 하룻밤 유하는 거예요. 영원히 모시는 것도 아니고 하룻밤 모시는 그 자체를 가지고 자기 전재산을 내놓습니다. 이렇게 예수를 안 사람들은 예수를 영접합니다. 한번 따라하십니다. 예수를 알고 영접하리라. 예수가 내 구세주, 내 하나님, 내 주님을 알고 영접하고, 예수가 내 모든 것 전능하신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하나님이시요 주님이라신 걸 알고 영접하는 겁니다. 그러나 모르는 사람은요, 예수를 매 때린다니까. 침 뱉고 매 때리고 십자가에 달려 죽이기까지 합니다. 모욕하고 희롱합니다. 예수를 아는 사람들은 그를 영접하는 순간에 그에게 이적과 표적이 나타나기 시작을 합니다. 예수님의 제자들도 이 사람이 누구기에 바람과 풍랑이 잔잔해져? 이 정도였지. 나중에는 다 성령으로 말미암아 영접합니다만 가룟 유다 빼고, 어, 이 오병이어 칠병 이게 뭔 일이래? 어, 이 어떤 사람이 바다 물 위로 걷는데? 그 정도로만 인정을 했지 구세주 하나님으로는 인정 안 했다는 사실이죠. 맨 초기에는. 제들 성령을 의지하니까 아우, 저분이 구세주시네. 저분이 하나님이시네. 그걸 성령으로 말미암아 받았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성령으로 하지 않고선 도무지 깨닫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하고 들으려 하지도 않고 순종하려 하지도 않았습니다. 유대인들은 이 사람이 귀신이 소리 지르고 나가고, 귀신 들린 자가 예, 예, 예전 같은 데 귀신 들린 사람은 몽둥이로 두들겨 패는 것뿐이 없었거든요. 미쳤다고 그래가지고. 그런데 유대인들도 마찬가지였거든요. 유대인들은 뭐 어떻게 되냐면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이 귀신이 저 사람만 보면 소리 지르고 정상으로 되냐? 그 정도였다고요.
알지 못하니까. 성령을 하지 않고 예수를 주라 시인할 수 없고, 성령을 하지 아니하고서는 예수를 하나님으로 고백할 수 없고, 성령을 하지 아니하고서는 예수 내 구주를 고백할 수 없습니다. 예수 내 구주를 절대로 고백할 수 없습니다. 이방인이라도 그 반면 예수를 주로, 예수를 그리스도로, 예수를 하나님으로 영접하는 순간에 그를 구세주로, 메시아로 고백한다는 사실입니다. 백부장이 있습니다. 백부장이 유대인 그 당시에 예수 부활 승천하신 다음에 고넬료라는 백부장이 복음을 듣고서 이제 갑니다. 베드로가 복음을 전하니까 막 성령이 내려오거든. 방언을 말하기 시작을 하니까 제자들이 벌떡 놀라는 이유가 있어요. 아니, 이방인들에게 무슨 저 개 같은 이방인. 그때 당시 유대인들이 이방인을 개로 취급했거든요. 개 취급했거든요. 우리들만 선택받았고 우리가 선민이고 우리만 거룩하고 우리만 여호와 하나님, 우리만 하나님 알고 우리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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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랬다고요. 근데 유대인 예수님의 열한 제자들, 열두 제자들도 그렇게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아니, 성령 부어주시면 놀래가지고 막 어쩔 줄 몰라 하고 베드로는 그들과 먹다가 놀래기도 하고 그 뭐 그들과 밥 먹었다고 그래서 예루살렘에 갔더니 막 그 예루살렘 공회 사람들이 너 유죄 뭐 저 수제자란 자가 뭐 이방인이랑 같이 밥을 먹어? 막 이러면서 막 손가락질하고 난리가 났었거든요. 그래서 베드로가 얘기를 합니다. 내가 말씀 전하는데 그냥 꿈에 환상이 이런 환상이 있어서 그들 따라 내려가가지고 거기서 말씀 주고 가는데, 아니 우리 우리가 맨 처음에 그 마가 다락방에서 백이십 명 그 기도할 적이 있잖아. 거기서 성령 받은 것들을 그들이 방언 말하고 하나님 높이는데 내가 무엇이간데 그들에게 세례 주기를 침례 주기를 멈추느냐? 그러니까 그, 그 예루살렘의 사람이 조용해지죠. 어? 이방인에게도 구원의 복음이 들리기 시작했네? 이렇게 된 거거든요. 하나님께서는 누구든지 어린아이와 같은 마음으로 예수를 믿고 의지하는 자에게 열어주십니다. 다른 걸 열어주시는 것이 아니라 영의 눈을 열어주시고 영의 귀를 열어주시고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를 수 있는 축복과 특권을 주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율법 자체가 이스라엘에게만 주어졌기 때문에 이스라엘 민족은 우리가 선민이고 우리는 특별하게 택했다고 그렇게 생각을 했다고요. 맞죠? 예수께서 초림까지는 이스라엘 민족을 통해서 양육한 거니까.
이방인들에게 복음이 주어지지 아니하고 이방인들에게는 그냥 이스라엘 민족을 돕는 그 정도의 사람으로 여겼다고요. 그런데 이방인들이 먼저 성령을 받고 막 그들이 변하고 그들이 놀라운 이적과 표적이 있으니까 충격을 받죠. 성령에 의해서 복음이 증거됩니다. 예루살렘에만 있기를 원했습니다. 유대인들은 예루살렘에만 있기를 원했다고요. 하나님은 우리 예수님 부활 승천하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내 증인되라고 이게 퍼져나가기를 원하셨어요. 예수님은 사실 오셔서 데가볼리나 이런 근동 지역에 아주 예루살렘을 기점으로 해서 갈릴리 해변에 가지고 이렇게 근동에만 다니시면서 복음을 전했어요. 자기 민족에게 왔으니까. 예수를 성령에 의해서 알고 성령으로 영접하고 성령으로 하나님의 자녀되는 권세와 특권을 누리는 겁니다. 누구든지 성령 없으면 예수를 영접할 수 없고 죄를 고백할 수 없고 하나님의 자녀되는 특권을 누릴 수 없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예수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으신 것은 스데반 집사가 보았어요. 그리고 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것이 얼마나 다행이고 얼마나 큰 능력이고, 우리는 동, 우린, 우리는 전 지도로 보면요 아주 맨 끝쪽입니다. 우리나라 아주 맨 끝입니다. 이거 여기, 여기는 동해바다고, 예루살렘에서 하면요 여기, 여기는 아주 여기 아프리카 있고요, 여기 인도 있고, 여기 모슬렘 지역이 있고요, 여기 중국 있고요. 우리나라는 맨 끝입니다. 이 복음이 일로 안 가고 위로 가가지고 여기 미국으로부터 이렇게 들어온 거예요. 이거 복 중에 복입니다. 우리나라 복 중에 복입니다. 이거. 도마가 그, 그 복음을 전해 인도의 도, 마, 마두루스인가 마드르스인가 거기에서 도, 도, 도마가 복음을 전했는데요. 그 예수님의 열두 제자 중 옆구리에 손 집어넣어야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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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복음 믿겠노라고 했던 그 도마가 도마 사원약도 있어요. 거기 있어요. 얼마나 멋있게 해놨는지 모릅니다. 근데 사원이요. 사원. 그 힌두교하고 섞여가지고 이게 기독교도 아니고 힌두교도 아니고 이게 천주교도 아니고 이게 뭐냐 이렇게 바뀌어버렸다니까요. 지금 인도요 뱀, 쥐 다 섬기거든요. 뱀 신서부터 쥐 신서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뭐, 뭐 별걸 다 섬기는 동네인데 그게 복음이 들어가가지고 지금 인도 가가지고 기독교 이, 이 진리의 복음이 아니, 아니잖아요. 다 이런 기존 교단들이 들어가잖아요. 그러면 이상하게 배워. 그들은 이상하게 믿어요. 선교사는 올바르게 전했는데 그들이 받아들일 때는 이상하게 받아들여요. 방글라데시에서 선교를 복음을 증거했지만 모슬렘들은 눈에 살기가, 모슬렘은 자체가 뭐냐면 살인의 영이거든요. 모슬렘 오른, 코란을 들고 있고 왼손에 칼을 들고 있어서 코란을 받지 않으면 무조건 죽였거든요. 그러니까 살인의 영이에요. 그리고 음란의 영이거든요. 근데 그들은 막 눈에 살기가 껴 있어요. 근데 신두는 꼭 눈깔이, 죄송합니다, 썩은 동태 눈깔처럼 해요. 근데 복음을 전하잖아요. 얼마나 잘 받는지 몰라요. 왜냐면 삼억 삼천삼백삼십삼 삼삼삼 점 삼억부터 시작해서 점하고 삼억 삼천삼백삼십삼만 삼천삼백삼십삼 점 삼삼삼삼삼삼 가거든요. 소수점 찍고 계속 삼으로 가. 무한대 귀신이 있다고 인정을 해요. 그들은요. 그러니까 모든 푸른 나무 밑에 향 갖다 놓고요. 별의별 거 다 해놨습니다. 인도가 가면 아주 인간이 저렇게까지 타락할 수 있구나. 네팔 갔더니 더해요. 아주 신두가 더러운 음란의 영이거든요. 그러니까 여자들, 너희들 한국에서 태어난 거 감사해. 너희들 엄마가 돈 주고 지창공 팔아먹어요. 엄마 아버지가 지창공 받고. 그리고 그 포주가 돈 있는 사람이잖아요. 그 사람이 돈 있는 사람이에요. 초야 치리고 조금 있다가 창녀촌으로 팔아버려. 그게 인도요. 지금 인도. 신두 버린, 신이 버린 도시라는 게 있어요. 인도 캘카타에, 델리에. 아주 저 유명한 곳마다 집창촌이 있다고요. 저 누구냐면 실, 결혼해서 왔는데 그 사람이 자기 신랑이래. 근데 포주요. 그게 수두룩합니다. 예수 없으니까 그러죠. 사랑하는 여러분, 성령 아니면요 예수를 고백할 수가 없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첫째 부활의 그 믿음을 갖지 아니하면 성령이 떠나는 순간에, 예수님 재림하시면 성령이 떠나버리시거든요. 성령이 떠나버리면 여러분들이 예수를 고백할 수 있는 능력이 없어요. 예수를 구세주로 고백할 능력이 없어요. 첫째 부활에 들림받지 못할 정도의 신앙을 갖고 있는 신약시대 성도라면, 죄송합니다. 한번 따라합니다. 볼장 다 봤다. 끝난겨. 그래서 방언기도 많이 하라는 거예요. 영으로 기도 많이 해요. 예수 내 구주 많이 부르라는 거예요. 예수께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신 거 스데반 집사가 보지만 예수님이 어떻게 우리 안에 들어와 계시느냐, 그 이름을. 그래서 예수 이름이 그렇게 중요한 거예요. 예수 이름 부르는 거예요.
예수께서 가셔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왕권을 가지고 오신다고 그래요. 성령께서 이제 보내주신다고 그랬거든요. 성령으로 우리 안에 들어오셔서 이제 예수 이름, 예수 이름이 있기 때문에 어디 가서든 어떤 모습이든 예수를 만날 수 있고, 예수 이름을 통하여 하나님께 언제든지 교통할 수 있고, 예수 이름을 부르면 예수의 현재, 현현, 현존하심, 예수 이름을 여러분 부를 때 예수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시는 현존하심의, 현존하심의 역사가 이루어지는 겁니다. 우리 안에는 예수 이름이 계시고 곧 하나님이 계시고 그 이름으로 우리 지정이 진선미가 하나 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통치하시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요한복음 십칠 장 십일 절 십이 절에 보면 아버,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저희를 보존하여 지키게 하셨다라고 그런다고요. 예수 이름 한번, 예수 이름은 내 영혼과 육체와 진선미를 보존하는 이름이다. 내 영혼과 진선미 사지백체를 보존하는 이름이 예수 이름일진데 내가 거하는 장소는요, 내가 거하는 장소도 예수 이름으로 보존될 수 있다니까요. 여러분 신약성경 읽을 때 구원을 자세히 찾아보세요. 구원은 영혼만이 아니에요. 육체에서 치료받은 것도 구원이요. 환경에서 치유받은 것도 구원이요. 상황에서 이기는 것도 구원입니다. 내 안에 예수, 아버지의 이름, 아버지의 이름을 계시하고 아버지의 이름으로 우리 안에 주셔서 그 이름으로 보존하시고 지키시고 인도하시고 통치하시고 다스리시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이름이 중요한 거예요. 요즘에는 미국 군대는 예수 이름을 부르지 않지요? We pray God's name. We pray Lord's name. 아멘. 그래요. 그럼 끝내요. 아, 그, 그, 그것도 하는 사람도 다행이지만 그것도 안 해요. 뭐라고 뭐라고 쫑알쫑알쫑알 아멘. 그럼 끝나요. 성경은 내 이름으로 기도하라고 그랬잖아요. 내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라고 그랬잖아요. 가면 갈수록 더 할 겁니다. 우리, 우리 저 글로벌 리더들 정신 바짝 차리지 않으면 너희들이 결혼해서 아들, 딸 낳고 있을 때 그때 되면 배가 산으로 가는 정도가 아니라 하늘에 떠 있을 거다. 우리가 육체에 있는 동안에 예수 이름 부르지 않으면 육체 떠난다면 예수 이름 부를 수 있는 능력이 없어요.
예수 이름으로 내 영혼을 보존하고 예수 이름으로 내 환경, 내 지정의, 진섬이, 사지백체 모든 것을 예수 이름으로 보존하시는 그 이름. 한 번 더 따라합니다. 예수 이름이 나를 보존한다. 여러분의 기업과 가정과 여러분의 삶과 여러분의 모든 계획을 보존하시고 지키시는 이름, 예수 이름. 그래서 그 이름을 부르고 그 이름을 의지하고 그 이름을 앞에서 그 이름으로 인하여 그 이름과 함께하는 거예요. 예수가 우리 안에 계시는 방법은 영이 아니면 안 되고 또 이름 아니면 안 됩니다. 그 예수 내 구주를 부르는 거죠. 영이신 그분이 예수 이름을 붙들고 있는 그에게 성령께서 오셔서 내 안에 계심으로, 그래서 그분을 모실 수 있고 그분을 경험할 수 있고 그분의 음성을 들을 수 있고 그분으로 인하여 그분이 보임으로 인해 하나님의 진노의 눈을 가리고 하나님이 나 인생들을 바라보실 때에 말씀드렸잖아요. 하나님은 의인을 요구하신다고. 근데 인생들은 다 죄인인데 예수는 죄인을 부르러 오셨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의인 예수만 바라보시는 거고, 우리가 예수 안에 거할 적에 하나님은 나를 보시는 것이 아니라 예수를 보시는 거예요. 내가 예수 안에 있는 걸 보는 거죠. 예수 이름 안에 거하는 걸 보는 거고, 예수 이름을 부르며 예수 이름을 의지하며 예수 이름으로 살아가는 것을 보는 것이고요. 우리는 그의 성전이 되고 그는 우리 안에 거하시는 거예요. 그러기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 하나님의 자녀되는 권세를 주신 이름, 그 이름을 믿는 자예요. 그 이름으로 죄 용서받고 그 이름으로 거룩하고 그 이름으로 신령하고 그 이름 앞에서 살아가는 겁니다. 사성도들 한 주간 동안 살 때 예수 이름 부르세요. 우리 집사님, 권사님들, 연세 드신 분들 시간이 남으면 여자의 일생 부르지 마시고 그거 부르지 마시고 예수 내 구주 부르죠. 오십 분씩 시간 날 때마다 걸어가면서 예수 내 구주 예수 내. 저희들도 그래요. 계단 올라가면서 한 칸 하나 올라갈 때 예수 내 구주 예수 이러고 올라가요. 아침에 일어나면 예수 내 구주가 자동적으로 아예 새벽에 내 머리에서 새벽 기도 때 뭐 돌아오는 게 새벽 때문에 깨어날 적에 딱 또 눈 뜨면 나오는 게 예수 내 구주를 그냥 자동적으로 하고 있다니까요. 걸을 때도 예수 내 구주 예수 내 구주 예수 내 구주 하고 있어요. 한 걸음 걸을 때마다 예수 내 구주 예수 내 구주 여덟 발을 딱 되잖아요. 여덟 걸음 되잖아요. 딱 그러면서 가는겨.
예수 내 구주 부르세요. 그냥 예수 내 구주 부르세요. 예수 내 구주 부르세요. 그것이 뭐냐면 내가 성전된 거예요. 내가 성전됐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이름을 모시고 내 안에서 하나님의 이름을 둠으로 인하여 성전되고 우리 안에 계신 그 예수 이름, 그리고 부르라고 주신 이름 예수 이름, 그 이름으로 부를 때마다 하나님은 감격하시고 그 이름으로 하는 기도 모두를 들으시고, 맨 마지막에 우리가 예수 이름으로 기도해라고 그랬다고 그래서 맨 마지막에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이런다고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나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 이름으로 역사해 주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이런 일 도와주옵소서. 기도, 나중에 이제 기도에 대해서 한번 얘기할 텐데요. 그만큼 중요한 게 예수 이름입니다. 사성도 여러분, 한 번 더 따라하십니다. 하나님이 날 사랑하셔서 예수 이름을 나에게 주셨다. 그래서 부르시는 거예요. 그 이름을 부를 때 능력과 이적과 표적이 있습니다. 사성도요, 우리는 예수님 믿는다 하면서도 종교인처럼, 우리 아까 지혜가 얘기하던가요? 교회만 왔다 갔다 하는 크리스천들이 있어요. 유럽 가면 더합니다. 유럽 가면 세 번 교회 간대. 세 번. 평생. 평생. 태어나서 세례받을 때 한 번 가고, 결혼식 할 때 한 번 더 가고, 죽어서 시체가 되어서 관에서 교회 한 번 가고, 세 번 가요. 독일 갔더니 엄청나게 큰 교회. 천년 된 교회예요. 천년 된 교회인데, 한국 사람이 이제 거기 학생으로 갔더니, 학생으로 가면서 나 연세 드신 분이 가셨나 봐, 이제. 갔더니, 교회, 그, 그 뭐지, 겨울에 추우니까 연료비가 많이 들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했냐면, 여덟 명 나와, 여덟 명. 그 교회에. 석은 한 삼천 명 들어가는 그 대리석으로 된 교회인데, 여덟 명 나오니까 그 난방을 못하니까 어떻게 했냐면, 난방을 못하니까 어떻게 했냐면, 이렇게 비닐로 이렇게 막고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비닐로 <laughs> 막고서 이렇게 막고 요만큼 여덟 명 자리에만 해놓고 그 사람이 가서 앉았더니 여덟 명이 긴장을 하더래요. 왜냐면 교회에 공동묘지가 여덟 명 들어갈 수 있는 자리뿐이 없거든. 근데 여덟 명이 있는데 한 사람이 들어왔잖아. 그러면 경쟁해야 되잖아요. 혹시 이 사람이 먼저 죽으면 그 무덤 들어가면 자기가 무덤 못 들어갈까 봐 아주 긴장을 하더래요. 교회 왜 오느냐? 무덤 들어가려고. 공동묘지 거기 들어가려고. 여러분들 정신 차려야 합니다. 지금 우리 교회만 왔다 갔다 하는 신앙 그거요, 버림받습니다.
그거요, 하나님 앞에 가장 하나님을 기만하는 겁니다. 증오하는 겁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어떤 분도 곧 기도합니다. 기도할 적에 저는 그를 돌아오, 주께 돌아오라고 기도하고 있어요. 진짜 주께 돌아와라. 아, 교회 와서 아멘, 은혜 받았네. 아, 은혜 됐네. 그건 예배 아니에요. 뭐 일수 찍어? 월수 찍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이름 불러서 하나님의 기쁨, 하나님의 소망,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는 우리 성도들일 줄 믿습니다. 이 시간에 주 예수의 한번 부르 통성으로 기도할 때 예수 이름이 내게 있사오니 예수 이름이 내 지정의 진섬이 사지백체와 현실과 상황과 내가 거하는 그 모든 것을 능히 이길 수 있는 이름 예수 이름, 하나님 함께해 주옵소서. 내 마음의 소원과 경영을 하시는 예수여 함께해 달라고 주 예수여 한번 부르고 통성으로 기도합니다.